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이 되고 신경 쓰는 그런 구간이 형성되었었는데요. 자, 그래도 이 라인대 육만 원대 라인에 반등 포인트 잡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가운데 다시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하락으로 또 이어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지금 구간을 횡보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횡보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결과적으로 세력들은 지금 다음 상승을 위해 가지고 지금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매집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구간을 매수 진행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서 세력들은 왜 다음 상승을 위해서 횡보 중일까요? 자, 세력들은 언제나 마찬가지로 지난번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첫 번째 상승 이후에 주가 하락을 시켜놓고 주가 횡보를 만들었죠. 왜? 다음 상승을 위해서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기 때문에 세력들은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을 위해 가지고 횡보를 만들어주고 상승 뛰어났습니다. 자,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예요. 주가가 더 이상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기 때문에 주가 하락을 시켜놓고 추가적인 매집을 돌입한 다음에 다음 상승을 노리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첫 번째 상승 이후로 한 번의 반등 포인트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상승에도 반등 포인트가 나왔어요. 그쵸? 자, 이런 모습으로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세력들이 주가 하락을 시킬 때 반등 포인트를 주면서 하락을 시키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반등 포인트가 나오면 당연히 우리 주주님들이 아, 이제 상승이 나오는가 보다 싶어가지고 이럴 때 추가 매수 진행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항상 거래량을 보시면은 매수하는 흔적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 상태로 세력들은 주가 하락을 시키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바닥 라인대까지 보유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자, 근데 세력들이 이렇게 반등 포인트 주면서 하락을 시키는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바닥 라인 때까지 많은 분들이 보유하고 있지만은 그 이후에 주가 상승 뛰어났을 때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세력들은 항상 하락을 시킬 때 반등 포인트를 주면서 하락을 시켜놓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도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위해서 매집 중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성델타테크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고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결과적으로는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 들어와 있잖아요. 그쵸? 자, 여기서 세력들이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세력들도 마찬가지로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세력들의 입장을 분석을 해봐야 돼요. 왜? 어찌됐건 주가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세력들을 더 알아가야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만약에 제가 세력이었어도 첫 번째 상승 이후로 그때 검증위로 인해 가지고 주가 하락이 나온 건 맞는데요. 그걸 통해서 주가 더더욱 하락을 시켜놓고 있을 겁니다. 왜? 검증위 때문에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기 때문에 다음 상승을 위해서 하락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추가적인 횡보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매집을 돌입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상승 어때요? 첫 번째 상승에 비해서 거래량을 이거밖에 발생시키지 않았는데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졌죠. 자, 이겁니다.
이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세력들은 번거롭지만 하락을 시킬 때 반등 포인트 주면서 하락을 시켜놓고 이 횡보 구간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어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상승 이후에 이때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초전도체가 맞다라고 영상으로 막 띄워주면서 막 인증했었는데 이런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더 이상 올라가는 힘이 약해지니까 세력들은 반등 포인트 한 번씩 주면서 주가 하락을 시켜놓고 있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다시 횡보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죠. 자, 이런 모습으로 시세가 어떻죠? 상승이 한 번씩 나타날 때마다 이렇게 바닥 구간이 점점 높아지고 있죠. 자, 그러면서 상승 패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지금 구간을 횡보 중에 있으면서 추가적인 매집에 돌입을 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이런 구간을 강력하게 매집을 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이후에 세력들이 만약에 매집을 끝마쳤어요. 이 구간을 횡보가 끝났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주가를 바로 띄워줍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주가를 바로 띄우지 않고 이 구간대를 횡보해 주다가 개미털기 진행한 후에 추가적인 횡보 구간을 약간 만들어주고 상승 띄워놓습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뭐 이렇게 번거롭게 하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주가를 올리는 방법에는 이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자, 횡보 구간은 뭐라 그랬어요? 매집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개미털기 하는 구간은 뭐예요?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미리미리 걸러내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횡보 구간은 뭐라 그랬어요? 투심 약한 사람들 나가라. 대신에 들어올 사람 들어와라. 이렇게 여지를 주는 거죠. 그리고 상승 뛰어났을 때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져요. 왜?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미리미리 걸러냈기 때문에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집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거 신성델타테크 찍어 드릴 때마다 항상 같은 말씀 드리는 게 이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구간은 어찌됐건 세력들이 횡보 만들어주면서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구간을 매수 진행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서 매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여러분들이 언제까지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올 때마다 올라타는 매매 하실 겁니까? 여러분들은 이럴 때 매집을 하셔야 세력들이랑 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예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어요. 자, 강사님 신성델타테크 촬영해 줄 수 있냐고 이런 식으로 말씀 주셨는데 제가 그래가지고 답변 드렸기 때문에 지금처럼 촬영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앞으로 어떤 흐름을 가져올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지금처럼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세력들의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부터 세력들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게 이겁니다. 왜냐하면 어찌됐건 주가를 만들어 나가는 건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시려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이 종목의 세력들의 입장을 분석을 해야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세력이었어도 지금 구간을 매집 구간으로 잡고 다음 상승을 위해서 준비 중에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주가 상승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죠. 왜냐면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결국엔 올라가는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때가 되면 세력들은 다음 상승을 위해서 물량을 털어버리면서 주가를 또 하락을 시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팔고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왜? 수익을 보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고점에서 팔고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위해서 주가 하락을 시킬 때 추가적으로 또 횡보 구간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때가 되려면은 먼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선 고점 도달했을 때 여러분들이 먼저 팔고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마저 설명드리기 전에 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어요. 자, 문자 백삼십일 건 발생했는데 그렇다라는 건 많은 분들이 이 신성델타테크 보유하고 있고 관심이 있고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물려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그래가지고 답변 드렸었죠. 신성델타테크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위해서 하락을 멈추고 추가적인 매집을 위해 가지고 지금 구간을 횡보 구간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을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지금 구간은 횡보 중이에요. 왜? 다음 상승을 위해서. 자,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구간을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요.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팔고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은 고점 도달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이 의도대로 휘둘리지 마시라고 고점에서 매도하시라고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을 보내드릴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매도 사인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 강산이 연락처 보이시죠? 여기에 간단하게 신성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고점 도달했을 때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먼저 팔고 나가시라고 매도 사인을 개개인마다 보내드릴까 해요. 자, 여기서 저 강산이한테 신성이라고 미리미리 문자 남겨주시면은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자, 보세요. 지난 고점에도 마찬가지로 이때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털어버릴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많은 유튜버들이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보유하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도배했을 거 아닙니까? 그쵸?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력들이 결과적으로 지금 구간을 횡보 마치고 주가 상승 뛰어났을 때 올라가는 힘이 약해진다 싶으면은 물량을 털어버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다른 유튜버들이 또 뭐라 그래요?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보유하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도배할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매도 신호를 찍어 드려봤자 아무도 제 영상을 못 봐요. 왜? 다른 유튜버들이 올라간다고 도배를 해버리면은 제 영상이 묻히게 돼요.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드렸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애매하고요. 여러분도 저한테 매도 신호를 받았다라고 하기도 애매해요. 자, 그렇게 될 바에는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개개인마다 매도 신호를 보내드리는 게 훨씬 효과적이고 안전하기 때문에 저 강산이 연락처로 미리미리 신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매도 신호를 보내드리겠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저한테 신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쓰잘데기 없이 뭐 텔레그램이니 뭐 카카오톡이니 이런 거 일체 안 합니다. 저는 애초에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저한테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흐름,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저는 답변 드리면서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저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이니 카카오톡이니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라고 아까부터 뭐 차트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차트를 그려드리면서 다 설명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신성델타테크 뿐만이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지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제 말이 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구독 취소도 됩니다. 저 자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설명드렸는데 끝까지 제 말을 안 믿는 분들이 계셔요. 물론 제 말이 백 퍼센트 맞다, 믿어라, 신용해라, 뭐 이건 아니겠지만요, 세력들의 입장이 그렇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인증들 싹 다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을 팔만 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오만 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구천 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일월 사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캠? 자, 일월 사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팔만 이천칠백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팔만 삼천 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일월 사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팔만 삼천 원 잡고 일 차 목표가 삼십만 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팔만 삼천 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사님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일월 이십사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오만 팔천오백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오만 구천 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오만 구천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오만 원에서 육만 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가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오만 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구천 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이만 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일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이십삼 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이십삼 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팔천구백사십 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구천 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구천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여덟 시 이십육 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일 차 목표가는 만 오천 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이만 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삼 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떼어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그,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아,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오백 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오백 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